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어나서 이거 편집 다 했고요. 이제 점심 먹으려고요. 요즘 야채를 먹지 못해서 어제 홈플러스 가서 샐러드 샀어요. 호잇! 소스는 유자 샐러드 소스. 정말 샐러드 맛. 써! 빨간색 먹었나봐. 샐러드 다 먹었어요. 그치만 샐러드가 밥이 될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끓인 거, 김치찌개 남은 거에다가 모구촌 소세지 사온 거를 같이 먹으려고요, 이제. 김치찌개를 데우고 소세지를 굽겠습니다. 소세지를 그냥 구우려다가 좀 특별하게 계란이랑 같이 해서 구워보려고요. 저희 집에서 자주 해먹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계란 푼 거에 소세지를 잘라서 이렇게 넣어서 구우면은 됐다 맛있어요. <laughs> 간단한 반찬. 올리브오일. 과연 뒤집을 수 있을 것인가? 오! 잘 됐어, 잘 됐어. 뭔가 먹어보지 않았지만 알 것 같은 그런 맛 아닙니까? <laughs> 저는 영상 업로드를 다 했고요. 제주도 맛집을 좀 찾아보고 있었어요. 제가 가족여행으로 제주도를 갔거든요. 그래서 아빠도 오셔가지고 12월쯤에 오시기 때문에 12월 중순? 아니구나. 12월 말쯤에 오시기 때문에 그거 좀 정보 좀 찾고 사실 저희 집은 약간 루트가 정해져 있기는 해요. 가족여행으로 제주도만 계속 가왔어요. 몇 년간. 진짜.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루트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새롭게 먹어보고 싶은 거나 그런 거 좀 추가하려고 찾아보다가 제가 귀찌 같은 것도 몇 개 더 샀거든요. 그거를 좀 담을 통이 없어가지고 그 통이랑 좀 서랍을 좀 요거 그 다이소에서 이 서랍을 또 하나 좀 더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 다이소랑 마트랑 들렸다 오려고 합니다. 나가기가 너무 싫은 날씨예요. 왜 이렇게 흐린 곳이요. 후다닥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티셔츠 그때 콜랩 그런 칭파티 갔을 때 받은 티셔츠인데 <laughs> 면이 톡톡해가지고 집에서 입고 있었어요. 근데 머리가 어제보다 좀 많이 풀어지지 않았나요? 오늘 밤에 감을 거긴 한데. 강아지 털 같아. 저 나왔어요. 쓰레기 <laughs> 버려야 돼서. 집에 가고 있어요. 슈퍼도 들렸어요. 과자랑 포티첼이랑 탄산수도 사고 그랬습니다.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털고 있어요. <laughs> 따라다라딴. 완전 열심히 정리. 따라다라다다. 짠! 깔끔해졌어요. 저는 청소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청소를 해가지고 <laughs> 엄마랑 둘이 그래서 치킨을 먹어야겠다. <laughs> 사실 치킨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저. 근데 너무 저는 사실 그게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린다 그랬는데 저희 집은 완전 극호였거든요. 바삭바삭한 거 좋아해서. 그래가지고 힘들 땐 치킨을 먹어야지 않냐 이러면서 <laughs> 결국에 라이스 치킨을 또 시켰어요. 진짜 3일? 이틀? 이틀 만에. 치킨 이렇게 자주 먹어도 되나 싶지만 어차피 이렇게 자주 먹는 걸 자주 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치킨 시켰고 기다리는 동안 청소기 한 번만 돌리려고요. 오늘은 물 청소도 합니다.
지금 이거를 하나 더 샀잖아요. 그래서 여기 책상에 얘 옆에다 놓으려고 하는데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져야 되나? 뭐가 나은가? 뭐가 나은가요, 여러분? 이틀 만에 다시 치킨. 잘 먹겠습니다. 진저에.
우리는 육지에서 우리 멀미를 해. 맞아요. 배로 올라가요. 우리는 뱃사람이에요. 우리는 뱃사람이에요. 예, 예.
오늘은 베쓰밤을 하나 더 해야겠어요. 아, 사실 이걸 빨리 썼어야 되는데 완전 까먹고 있어가지고. 미국에서 저는 사온 거니까 진짜 오래됐잖아요. 빨리 써버려야 돼요. 물 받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샤워하는 동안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메이크프렘 원더풀미 인 샤워 페이스팩 해가지고 얘가 샤워 중에 하는 팩인데 폼 클렌저로 세안하고 마른 얼굴 또는 젖은 얼굴에 도톰하게 펴바르고 샴푸 샤워한 다음 마지막에 미온수로 헹궈내면 된대요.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옛날에 그 선크림이랑 같이 보내주셨는데 아직 한 번도 얘는 못 써봤어요. 오늘은 요걸 쓸 거예요. 뽕! 우와. 요렇게 다 퍼졌습니다. 여기 꽃잎! <laughs> 위에 있던 꽃. 저는 그럼 이제 목욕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완전 짱 개운해요, 진짜. 개운 개운. 오늘 팩을 붙일 건데 이니스프리 팩이 지금 다 떨어져서 엄마한테 팩을 구걸해서 얻어왔습니다. 얘는 AHC 팩인데요. 수분 탄력용 팩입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여기 사용 전 본품을 냉장 보관해야 해서 초록색이 되면은 사용하면 좋다고 써있거든요. 근데 진짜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초록색이 됐어요. 약간 이쪽이 연두색이 된 거 보이시나요? 짱 신기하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더니 근데 되게 금방 다시 하얀색이 되더라고요. <laughs> 아! 그때 구독자님 댓글로 이렇게 조금 그때 잘라서 이렇게 에센스 바르고 하면 좋댔는데 까먹었어요. 찢으면서 깨달았네. 이렇게 조금씩 짜서 먼저 바르고 붙여줄게요. 짜잔.
짠! 저는 그럼 이제 머리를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앞머리 내리고 갈 거라서 앞머리를 내리고 싶을 때는 머리를 바로 말려줘야 되더라고요. 가르마 때문에. 팩도 떼고 머리도 말리고 왔습니다. 아니 이거 팩이 근데 엄청 쫀쫀해요. 피부를 쫀쫀하게 해줘요. <laughs> 쫀쫀해 그 자체네. 뭐야, 이거 너무 쫀쫀한 거 아니야? 붙이는 거 맞지? <laughs> 팩하고서 크림을 안 바르면 성분이 날아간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몰랐어요, 그건. 너무 저는 답답해서 진짜 얇게 얇게 바르고 있어요, 크림. 저 뭔가 목마르고 배가 좀 고파져서 <laughs> 치킨 먹었는데 진짜 목욕하면 배고파요. 프티첼 같은 거 먹을까 합니다. 청포도 맛. 간식 가지고 편집하고 찾아볼 게 있어가지고 찾으러 방에 들어왔습니다. 요즘에 이 아이비에다가 이 큐브 치즈를 얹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이건 저희 이모가 옛날에 알려주신 방법인데 요즘 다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잘 준비 다 했어요. 이거 조금 읽다가 자려고요. 지금 거의 한 요만큼? 요만큼 남았거든요. 오늘 다 읽고 잘지는 모르겠는데 완전 막 흥미진진해져가지고 아까 목욕하면서 읽었어요. 이렇게 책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좀 만약에 목욕을 계속 자주 할 거면 그 욕조에 놓는 받침대 같은 것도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책을 이렇게 들고 하느라 <laughs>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읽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책 다 읽었어요, 결국. 너무너무 급 반전이 막 나오기 시작해서 다 읽었어요. 아, 진짜 대박 반전. 완전 재미있게 봤습니다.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이제 얼른 자야죠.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